안녕하세요. 언니네 유튜브의 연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결혼한 지 백 일이 조금 넘었거든요. 신혼집에서 백 일씩 사용해보고 잘 샀다, 못 샀다 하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제가 여러분께 진짜 신혼집에 있는 물건 중에 제일 잘 샀다, 저도 남편도 가장 잘 쓰고 있다 하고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요, 바로 필립스 라떼고 커피 머신입니다. 사실 커피 머신 치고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에요. 어, 매장에서는 백만 원 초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. 원래 네스프레소 캡슐 머신을 사용했었고 그것도 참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었거든요. 커피를 둘 다 좋아하다 보니까 원두를 직접 갈아서 먹을 수 있는 커피 머신을 갖고 싶다 해서 다양하게 서칭을 해서 저희는 필립스 라떼고를 구입하게 됐습니다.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아이가 바로 라떼고 커피 머신인데요. 에스프레소, 아메리카노, 카페 라떼, 마키아또 정도를 해먹을 수 있고요. 가장 좋은 거는 카페 라떼를 우유를 직접 따뜻하게 스팀을 해서 추출이 되는데, 정말 저도 너무 신기한 게 여기에서 그냥 우유를 넣으면 쭉 관을 타고 쭉 떨어져요. 근데 이게 다른 데를 거치지 않고 요 통 하나를 통해서 바로바로 카페라떼가 되고, 또 저는 이거를 세척할 때 이렇게 분리해서 그냥 물에 헹구기만 하면 된다고 해서 세척도 굉장히 간단해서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저희 집이 친구들이 놀러 오면 이 집 커피 맛집이다 라는 <laughs> 소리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캡슐 머신을 이제 뛰어넘어서 조금 더 다양한 커피를 마시고 싶고, 원두를 바로 갈아 먹는 커피가 더 맛있다고는 해요. 그래서 가격도 어, 처음에 구입하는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집에서 계산하면 삼사백 원 꼴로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가성비가 괜찮은 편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도 추천해드립니다. 다음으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서스티라는 제품인데요. 이게 뭐냐면 여러분 정말 신세계예요. 화분에 꽂아만 두면은 언제 물 줄 때인지를 알려주는 정말 신기한 제품이더라고요. 저희 집에 지금 식물이 굉장히 많은데 다들 신혼 때 식물을 많이 샀다가 다 죽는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희 집은 진짜 친구들이 식물원에 온 것 같다라고 할 정도로 아직 파릇파릇 다 잘 살아 있습니다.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게 저 서스티 덕분인데요. 화분에다가 꽂아놓고 물을 주면 이제 물기가 촉촉하다 싶으면 서스티가 파란색으로 변하고요. 시간이 흐르면 하얗게 변해요. 그럼 하얘지면 흙이 말랐다는 걸 알려주는 거거든요. 그때 다시 물을 주기만 하면 돼서 굉장히 편리하고 가격대도 만 원 정도니까 집에서 이제 식물을 잘 관리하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똥손도 식물을 잘 살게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습니다. 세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post poo drop이에요.
이건 저도 선물을 받은 제품인데 특히 신혼집에 진짜 추천을 하고 싶은 게, 사실 신혼 때는 화장실 갔다가 나의 향기를 남기고 나오는 게 굉장히 부끄럽잖아요. 근데 요거는 큰 일을 보고 나서 물을 내리고 거기다가 이렇게 한두 방울 오일을 떨어뜨려 주면은 감쪽같이 냄새가 순식간에 <laughs> 사라져서 그 이솝 매장에 가면 나는 아주 향기로운 향이 납니다. 우리 집을 호텔처럼 <laughs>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, 그래서 신혼집이시라면 정말 강추 강추하는 제품입니다. 다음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바로 요 샴페인 잔인데요. 여러분, 이 샴페인 잔 유리잔이거든요. 근데 이게 얼마일까요? 이게 이케아에서 여섯 개에 칠천구백 원이에요. 그러니까 한 개당 천백 원 정도 조금 하는 그런 가격대인데, 샴페인이나 와인잔은 얇고 너무 약해서 친구들하고 기분 좋게 마시고 딱 설거지를 하려고 내려놓다가 깨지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요. 이거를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이런 유리잔을 칠천구백 원에 여섯 개를 팔 수가 있느냐. 굉장히 놀라웠었는데, 뭐 이거 만족하고 잘 쓰고 있고 친구들 집에 놀러 왔을 때도 부담 없이 깨트려도 진짜 상관없이 꺼내놓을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이고요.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여섯 개가 박스에 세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그냥 위에 있는 걸 한 개 들고 왔거든요. 근데 들고 와서 보니까 다른 건 괜찮은데 한 개 제품이 여기 이렇게 약간 눌림 자국이 있는 제품이 하나가 있었어요. 근데 이거는 깨진 건 아니고 어, 그냥 눌려서 먹는 데는 상관이 없는데 요런 거에 만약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구매하실 때 박스를 잘 살펴보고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들은 조금 소소한 제품인데요. 어, 먼저 하나는 요 아이스볼이에요. 이게 되게 얼음 얼리는 통인데 크죠? 이게 뭐냐면 우리 술집에 가면 언더락 할 때 이렇게 큰 얼음을 잔에다 넣어주잖아요. 네, 바로 그렇게 동그랗게 얼음을 얼려주는 제품입니다. 근데 이게 이천 원 꼴밖에 안 해요. 그래서 친구들 집에 놀러 올 때, 그리고 뭔가 그냥 얼음 각얼음보다는 좀 특별하게 예쁘게 해주고 싶어서 이거를 두 개를 구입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딱 얼음잔에 넣어주는 순간 친구들이 막 와, 다 여기, 여기 무슨 가게 같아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줘서 그 뒤로도 손님들이 올 때 많이 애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요거는 한샘에서 산 국자 받침대예요. 요렇게 손잡이가 있고 여기다가 국자를 딱 올려놓으면 되는 제품인데, 평상시에 이제 뭐 국 같은 거 끓이고 했을 때 국자 바닥에다 놓으면은 다 물들고 또 나중에 치우기도 너무 귀찮고 하잖아요. 근데 여기다가 국자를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냄비 뚜껑을 여기다 세워놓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청결하게 잘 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굉장히 좋고요. 한 가지 단점은 얘도 씻어야 되다 보니까 요게 나무 제품인데 많이 씻었더니 나무가 떨어졌어요.
<laughs> 그래서 저는 사실 쓸 때는 요거 그냥 빼고 이렇게 쓰는데 그게 한 가지가 아쉽긴 하지만 요것도 가격이 만 원 정도밖에 하지 않아서 평상시에 딱 손님들 왔을 때 세팅하기도 좋고요. 그래서 이 제품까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제가 너무 잘 샀다 하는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 이제는 망한 아이템, 돈 주고 샀는데 정말 쓸모가 없는 망템들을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. 제가 망템은 브랜드를 거론을 <laughs> 하진 않을게요. 혹시나 이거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. 첫 번째 망템은 저희 집의 분리수거함인데요. 분리수거함으로 쓰려고 거금 육만 원을 들여서 플라스틱 삼 단계로 된 서랍장을 구매를 했습니다. 사실 인터넷에는 평도 굉장히 좋고 좋은 제품이라고 했는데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안에 공간이 화면으로 볼 때보다 너무 작더라고요. 그래서 쓰레기 캔 몇 개 넣고 뭐 진짜 조금 큰 택배 박스는 들어가지도 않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베란다에 놨다가 너무 자리 차지만 하고 별로였어서 분리수거함을 쓰지 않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망템으로 첫 번째 요 분리수거함을 소개하고 싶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사랑하는 이케아에서 샀던 화분입니다. 저희 집에 이렇게 지금 화분이 많은데 이 제품이 이천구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좋다, 우와 막 하면서 이거를 사왔어요. 근데 이케아에는 조화로 된 화분을 많이 팔잖아요. 그래서 얘는 밑에 물 빠지는 구멍이 안 뚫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처럼 생화를 키우는 사람은 물 빠짐이 잘 돼야 되는데 물 빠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급한 대로 이천구백 원이니까 갈라져도 어쩔 수 없다 하고 드릴로 저희가 구멍을 뚫었는데 다행히 화분이 어, 깨지진 않았어요. 그리고 이천구백 원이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뭐 드릴로 잘 뚫을 수 있는 분이라면 괜찮겠지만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거든요. 그래서 이케아에서 화분을 사실 때는 밑에 구멍이 없다는 거를 잘 보고 어, 구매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세 번째로 제가 망한 <laughs> 아이템은 바로 꽃병입니다. 보기에는 진짜 예쁘죠? 제가 심지어 이걸 지나가다가 백화점에서 할인을 하는데 삼만 원대였어요. 근데 너무너무 예뻐서 이거를 진짜 홀린 듯이 사갖고 와서 이거를 신혼집을 하기도 전에 산 거라 너무 만족하면서 신혼집 가면 여기다 꽃 꽂아야지 하고 사왔어요. 근데 여러분, 꽃병을 살 때 주의사항은 입구가 좀 좁아야 <laughs> 되는데 얘는 입구가 점점 넓어지는 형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웬만한 꽃을 꽂아서는 모양이 고정이 안 돼요. 꽃을 <laughs> 진짜 막 이만큼 받아서 꽂아야 밑에 줄기를 모아놓으면 여기에 들어가잖아요. 근데 뭐 열 송이, 스무 송이 정도로는 이 아이를 채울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딱 꽃을 꽂아놨을 때 모양이 예쁘게 안 잡혀가지고 다 이렇게 하나씩 각자 쏟아지는 <laughs> 벌어져 버리는 그런 대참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꽃병을 구입하실 때는 입구가 좀 좁은 거, 한 송이만 꽂아도 딱 예쁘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꽃병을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망한 아이템이라고 소개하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이 숟가락인데요. 숟가락, 젓가락 세트를 처음에 육 인조 세트를 샀어요. 근데 특히 식기세척기를 사실 분들이 조금 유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는 게, 요런 제품들은 너무 예뻐서 샀는데 이게 다 색깔을 입혀놓은 거잖아요. 다 까져버린 거예요. 사실 지금 이게 제가 손님들 올 때 너무 창피해가지고 더 심하게 까진 애들은 버려버렸어요. 새로 샀는데 거의 한 달, 두 달 만에 다 벗겨지다 보니까 그걸 다 버려버리고 아무것도 무늬가 없는 그냥, <laughs> 그냥 정말 쇠 숟가락, 젓가락 세트로 다 바꿔버렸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망했다라는 거는 저처럼 식기세척기를 사용하신 분들한테는 약간 당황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식기세척기를 사용할 분들이라면 이런 숟가락, 젓가락을 사-, 구입하실 때 어, 이게 벗겨지는지 식기세척기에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지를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저처럼 두 번 돈 쓰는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신혼집에서 백 일 동안 써보면서 잘 샀다, 못 샀다 하고 생각하는 아이템들을 여러분과 공유를 해봤는데요. 어, 하나하나 저의 손때가 묻은 백 일밖에 안 됐지만 제가 좋아하고 정말 잘 쓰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린 거니까 여러분께서도 참고하셔서 예쁘고 좋은 아이템들로, 어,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집콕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!